왜 유범이 이제 잔 거야?
아침 일찍 그러니까 아버님 오셔가지고 가인 아버님이랑 목욕탕 간다고 일찍 여섯 시 반에 나갔다가 오늘 차 검진 받고 오자마자 다시 유범이 데리고 나갔어.
어. 어. 어.
그래서 나는 아, 오늘 유범이 아침부터 내가 보다가 유범이 전 아침에 좀 잘 때 같이 좀 잤다가 공기청정기 입구에서 내가 고기 갈비를 진짜 좋아하는데 내가 갈비를 좋아하는데 아니, 황성촌 내가 진짜 좋아했어.
응. 이게 뭐야? 누가, 누가? 어, 어.
민속촌 여기 와가지고.
<gasps> 어.
근데 이제 숯불 때문에 내가 유범 때문에 안 가.
안 가봤어. 어. 그럼 너가 다 만드는 거야? 다 알아서? 근데 넌 그 재미가 있겠다, 그래도.
재미가 있는데 단호박 없네?
엄마의 삶이란.
단호박 없지, 단호박. 맛있을까?
맛있겠다.
더 사갈까?
아, 맛있겠다.
사가자, 너 이거.
셋 중에 골라보시겠어요?
셋 중에요?
네네. 그나마 제일 작은 거예요.
아, 그래요?
원래 걔네 안 먹잖아.
어, 가운데 거예요.
내가 그래서 어제 자기가 나한테
네.
이게 한번 집어드릴게요.
술 안 때려.
네.
소비뇽 블랑은 뉴질랜드 훨씬 맛있긴 해요.
그래, 이쪽 라인에서 줄까?
이거 어, 그거 아니면 요거. 이게 이제 행사는 많이 더 들어가 있기는 해요.
아,
둘 중에 하나 하시는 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
이걸로 하자. 음.
이거, 이거죠.
와, 진짜 많이 샀다. 술이 이거밖에 없어. 역시. 오늘 안 취하겠다, 나.
한 번 치울 때 완전 깔끔하게 한 스타일이야.
아, 꼴보기 싫어.
약간 한 번 치울 때, 마음 먹고 치울 때.
<laughs> 아니, 근데 그런 게 신혼부부나 부부들이 되게 많이 싸움의 원인인 게,
근데 그전에는 설거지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.
어.
해주고 내가 임신했으니까 자기가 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으니까 뭐 쌓이건 어쩌든 자기가 그냥 마음 놓고 했으니까 이제는 근데 같이 집에 있고 일을 하고 난 육아를 하니까 집안일은 이제 반반 할 수 있는 <laughs> 설거지 이렇게 쌓아두니까 맨날 성질 내거든.
아, 그때는. 그치, 성질 나. 근데 같이 있으면 안 싸워, 그렇게까지. 맨날 같이 있으면?
네.
그러면 안 돼.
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걸로 이제 어, 가연이는 이제 나, 내가 이제 좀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같다.
아, 근데 습관이 돼버렸구나, 그게.
그래서 나는 그런 건 아니다.
아, 말을 했어.
나 진짜 그런 건 아니다.
아.
이렇게 말을 하지.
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그댈 좋아했다고 말하기가 내겐 참 어려웠던 거죠.
누구지? 안녕? 유범아. 엄마야?
먼저 다가서지 않으면 그대 놓칠까봐 편지를 쓰고 또 작은 선물을 준비했죠.
<gasps> 엄청 귀여워. 어, 누구야? 아, 누구야? 이모인데? 이모 손 좀 씻고 만져줄게.
깊어지면 상처뿐일 거라는 생각에 두려움이 앞선 건 사실이지만
이, 울었어. 우와, 울었어. 안녕?
안녕.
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바랬던 사람이 그대라고 난 믿어요.
누구야? 유봄이야? 누구야? 유봄이야? 안 되고 들고 먹고.
Ooh, I'm in love. Ooh, I'm falling in love.
우와. 완전 잘 먹네.
어쩔 수 없네요.
음.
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.
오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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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Good morning.
방금 한 말은 더 물어보지 말아요.
이봄이 good morning. <laughs> 안녕. 먹어. 우와, 안녕. 더 먹어.
그건 나만 하는 고백이에요. 아직 그대를 못 잊어요.
바나나. 어, 이거 이거 뭐야? 바나나네?
추억을 사랑한 거라 해줘요.
어, 엄청 많이 먹는다.
우연히 내게 와줘요. 손을 놓지 못한 우리는 지독하게도 사랑할 영화예요. 난 아주 깊은 꿈을 꾸어요.
안녕하세요.
모든 게 부서진
맛있겠지?
뭐 먹어볼까?
제가 되어
저는 근데 딸기 아니면 그 밑에?
어, 우리 이거 피스타치오 이거 먹어보자.
때 그랬던 영화처럼
어, 어, 통카 바닐라도 맛있을 것 같은데?
좀 맵겠게 보여? 어, 나도 먹고
이별은 사랑.
어, 이것도 맛있어 보이지?
나의 이름은
그니까.
근데 이거 좀 딱딱하고.
너요. 우연히 내게 와줘요. 손을 놓지 못한 우리는 지독하게도 사랑할 용기예요.
저희예요.
이거 플레이버
감사합니다.
여름은 다 그지? 무조건 라떼. 너 무조건 라떼 먹어.
우리 카페 라떼 먹는 사람 진짜 많거든. 어, 근데 우리 카페에서 그때 라떼 안 먹었잖아. 아이스크림 먹었잖아.
난 너네 집은 무조건 아이스크림.
왜?
상하는 거 좋아하니까 내가.
우리 라떼 잘 나가는데?
자꾸 내가 내가 아이스크림 좋아하니까. 요즘 그거 파는데 별로 없잖아.
나는 네가 제일 좋아.
그러니까?
그러니까 머리가 사장이겠지.
맞아.
이게 거짓이라면 내 세상도
디저트도 직접 계절마다 다르게 만드시고.
아 진짜 이거 오래됐어?
응, 이 년 넘, 내가 여기 와서 광주 왔으면 꼭 여기 오고 싶다라고 했던 곳이란 말이야.
진심이란 이름을 빌려 자존심도 없이 널 좋아할 수 있는데 음, 이 세계는 내 맘은 왜 우리들은 아픈 사랑만 하나요? 난 이길 수 없는 마음에 울먹이던 고백을 들었어요.